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중남미협회 홍보이사 이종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한중남미협회에서 중남미 관련 주요 뉴스를 정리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베네수엘라 경제난 관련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의 금 보유량이 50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줄었다고 로이터 통신이 17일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 중앙은행이 이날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6월 말 기준 중앙은행의 금 보유량은 98톤가량으로 지난해보다 7톤이 줄었습니다. 다만 최근 금값 상승에 따라 금 보유금의 평가액은 작년 말 47억 9천만 달러에서 6월 말 49억 9천만 달러로 다소 늘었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베네수엘라 중앙은행의 금 보유량은 2015년까지만 해도 350톤을 웃돌았습니다. 당시 전 세계에서 16번째로 많은 금 보유량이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원유 매장량이 가장 많은 산유국으로서 여유가 있기도 했고 우고 차베스 전 대통령 시절 달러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대신 금을 많이 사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베네수엘라 금고가는 빠르게 줄었습니다. 장기간 누적된 석유 생산시설 부실 관리와 유가 하락, 미국 제재 등이 겹쳐 베네수엘라 경제가 위기를 맞으며 니콜라스 마두로 정부는 현금 확보를 위해 보유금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연로난이 극심해진 베네수엘라는 최근 동맹 이란으로부터 휘발유를 받았는데 미국 정부는 마두로 정권이 휘발유 값을 금으로 지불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열대우림 파괴 소식입니다. 세계적인 열대 늪지인 브라질 중서부 판타나우 지역에서 계속되는 화재 때문에 생태계가 처참한 수준으로 파괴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희귀종의 서식지가 좁혀지면서 자칫 멸종위기에 처할 것이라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17일 브라질 언론에 따르면 판타나우에서는 지난달부터 화재가 빠르게 증가하기 시작했으며 이달 들어서도 기세가 꺾이지 않으면서 큰 피해를 내고 있습니다. 브라질 국립호주연구소 자료를 기준으로 지난 상반기에 판타나우에서 발생한 화재는 3,121건으로 지난해 8월 한 달간 일어난 화재 건수 1,690여 건보다 많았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 15일까지 발생한 화재는 7,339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30% 이상 늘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달에는 1,684건의 화재가 보고되었습니다. 지난해 7월 494건의 3.4배 수준이며 지난 1998년부터 조사가 시작된 이래 7월 기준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환경 전문가들은 판타나우에서 화재와 연기 때문에 푸른머리 마코 앵무와 같은 희귀종이 서식지에서 쫓겨나는 등 멸종 위기를 맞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판타나우 지역에서 푸른머리 마코 앵무의 15%가 서식하는 상프란시스쿠 두 베리가라 농장은 화재로 거의 모두 파괴돼 버렸다고 전문가들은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판타나우 지역 곳곳에서 원숭이와 파충류, 사슴 등 동물의 사체가 불에 탄 채 발견되는 등 처참한 광경이 목격되고 있다고 브라질 언론은 전했습니다. 판타나우는 아마존 열대 우림에 버금가는 생태계의 보고로 꼽힙니다. 전문가들은 판타나우 지역의 올해 강수량이 예년의 절반 수준에 그칠 정도로 가뭄이 장기화하면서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고 이러한 점이 화재 증가의 원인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과테말라 소식입니다. 과테말라에서 무장괴한들이 원주민 마을을 공격해 주민들을 쫓아내고 불을 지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7일 AFP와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수도 과테말라 시티에서 북쪽으로 120km 떨어진 지역의 마야 케치족 원주민 거주지에서 전날 밤 중무장한 괴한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이들은 주민 40가구를 마을 밖으로 거칠게 내쫓은 후에 집에 불을 질렀습니다. 과테말라 소작민 단체는 이날 사건이 1980년대 과테말라 내전 당시 빈번했던 마을 방화와 비슷하다고 주장했습니다. 1960년부터 1996년까지 36년간 이어진 과테말라 내전에서 정부와 좌익 반군들의 충돌로 20만 명가량이 살해되었습니다. 특히 1980년대 초반에 마야 원주민 농민들에 대한 집단 학살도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소작농 단체에 따르면 이번에 피해를 입은 원주민들은 15년 전 커피 농장에서 일하다 부당하게 해고된 뒤 보상을 요구하며 농장 일부를 점거해 왔습니다. 이번 공격의 배후가 누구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커피 농장 측은 농장과의 관련성을 부인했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알레한드로 잠마테이 과테말라 대통령은 형제들 간의 폭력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며 주민보호 대책을 약속했습니다. 다음은 도미니카 대통령 취임 소식입니다. 까리브해 국가 도미니카 공화국의 루이스 아비나데르 신임 대통령이 16일 취임하고 4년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참석자들 모두 마스크를 착용했으며 아비나데르 대통령도 취임 연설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계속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 그는 지난 6월 후보 시절 코로나19에 걸린 바 있습니다. 기업인 출신의 아비나데르 대통령은 지난달 치러진 대선에서 야당 현대혁명당 후보로 출마해 52.5%를 득표하며 16년 만에 정권 교체를 이뤘습니다. 변화를 약속했던 그는 이날 취임 연설에서 코로나19로 위축된 도미니카 공화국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한 대책들을 제시했다고 현지 매체 도미니칸 투데이는 보도했습니다. 미주 대륙의 코로나19 위기가 이어지는 가운데 치러진 이번 취임식엔 8개국의 특사만이 참석했습니다. 이 중 정상급은 이웃 아이티와 아프리카 기니비사우 대통령 2명뿐이었지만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에페통신은 폼페이오 장관이 1978년 이후 도미니카 공화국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한 미정부 최고위급 인사라고 설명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비상임이사국인 도미니카 공화국은 앞서 지난 14일 미국이 발의한 대이란 무기제재 금수 제재 연장 결의안에 미국을 제외한 국가 중 유일하게 찬성표를 던진 바 있습니다. 다음은 코로나 관련 소식입니다. 브라질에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가 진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17일 브라질 보건부에 따르면 누적 확진자는 전날보다 19,378명 많은 333만 9,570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지난 11일부터 14일까지 나흘 연속 5만 명을 넘었다가 15일 4만 명대, 전날 2만 명대에 이어 이날은 2만 명을 밑돌았습니다. 누적 사망자는 전날보다 684명 많은 10만 8,536명으로 늘었습니다. 신규 사망자는 지난주에는 줄곧 1,000명을 웃돌았으나 15일 709명, 전날 620명에 이어 이날까지 사흘 연속 증가폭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전날 전체 확진자 중 247만 8천 명은 치료를 받고 회복됐다고 보건부는 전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19 피해가 줄었으나 브라질은 여전히 확진자 사망자 수 모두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다음은 멕시코 코로나 관련 소식입니다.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오브라도르 멕시코 대통령이 러시아가 개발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효과가 입증된다면 앞장서서 맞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로페스 오브라도르 대통령은 17일 오전 기자회견에서 러시아 백신의 결과를 봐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오면 바로 러시아 측과 연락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백신 접종의 중요성에 대한 의구심을 없앨 수 있도록 내가 제일 먼저 맞겠다고 밝히면서 다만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잘 지켜보고 효과가 있는지 모두가 맞을 수 있는지를 확실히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지난 11일 코로나19 백신 스푸트닉 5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임상 3상도 거치지 않은 상태여서 러시아 안팎에서 백신의 안정성 등의 의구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로페스 오브라도르 대통령은 이날 이러한 중요한 일엔 이념이 없어야 한다. 건강이 우선이라며 미국은 물론 러시아나 중국이 효과적인 백신을 개발하면 바로 양국 정상에게 직접 연락해 백신 확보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사망자가 56,757명으로 미국, 브라질에 이어 전 세계 세 번째로 많은 멕시코는 코로나19 백신 확보 경쟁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멕시코는 미국, 중국 등 제약사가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 4종의 임상 3상을 자국에서 진행하기로 했고, 아스트라제네카와 영국 옥스퍼드대가 개발 중인 백신의 중남미 공급분을 아르헨티나와 함께 생산하기로 하였습니다. 멕시코 대통령은 전날 트위터를 통해 내년 1분기엔 멕시코 내에 코로나19 백신이 확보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이번 주에 중남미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